Showers and thunderstorms toward the end of the week, followed by drier, cooler weather by the end of the weekend. Now, for the official National Weather Service forecast for the counties of Nicholas, Fayette, Raleigh, Wyoming, and McDowell, issued at five thirty-six p m Today, partly sunny with isolated showers. Isolated thunderstorms noon to six p m Highs in the lower eighties. Light and variable winds. Chance of rain twenty percent. Tonight, partly cloudy. Isolated showers and thunderstorms until midnight. Lows in the lower sixties. Light and variable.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eighty. forty percent.
What is the biggest and most profitable market you can think of? How about this one?
어, 안녕하십니까. 안순정씨, 정공아씨. 오늘은 어, 오월 이십사일 버지니아에서 하루 일과를 시작합니다. 어제 막 웨스트 버지니아를 어, 넘어와 가지고 지금 이제 버지니아 truck stop에서 하룻잠을, 하룻밤을 보내고요. 지금 안개 자욱한, 안개 자욱한 애팔라치안 산맥을 어, 다시 줄기차게 넘어갈 겁니다. 저는 이제 목적지까지는 이제 사백 킬로미터 남겨놓고요. 아, 일하고 계세요? 예. 어, 일하는 분, 일하고 있으신 분들이 아름답습니다. <laughs> 어, 일하고 싶어도, 어, 일을 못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순정님은 일 끝났어요? 지금 밖에는 안개가 자욱해가지고 하나도 안 보입니다. 지금 한 십 미터 정도밖에 안 보여요. 시야가 십 미터 정도밖에 확보가 안 돼가지고. <laughs> 몇, 몇 바퀴 남았어요 아직?
요 안개 약간 이 창문 약간 보이겠죠? 여기는 이제 아펠, 애팔래치안 산맥의 이제 버지니아 구간입니다. 이 구간을 넘어가면 버지니아가 끝나면은 이제 애팔래치안 산맥도 끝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노스캐롤라이나, 그 다음에 사우스캐롤라이나 이렇게 갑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베드로님. 아침에 이제 커피 한 잔 뽑아가지고, 어, 출발합니다. 앞에 보, 앞에 비춰봐야 이제 안개밖에 안, 안 보여가지고, 어, 제가 지금, 어, 저를 카메라를 향하게 했습니다. 이 봄에는 이 일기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 이 기온차가 심하기 때문에, 어, 안개가 아주 한번 안개가 이렇게 끼기 시작하면 아주 뭐 여기는 앞이 안 보일 정도로 그냥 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라버니님. 아, 새벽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 일곱 시예요. 일곱 시. 아, 해가 올라오면서 좀 안개가 조금 걷힐 것 같기는 해요. 해가 많이 올라왔는데, 어, 안개는 앞에는 거의 뭐 딱 삼십 미터입니다. 지금 앞에 시야가.
그래서 지금 속도는 한 팔십오 킬로미터 어, 정도밖에 이제 낼 수가 없고요. 또 오르막이라서 또 속도도 안 납니다. 태양이 지금 왼쪽에서 지금 힘차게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어, 여기만 지나면은 조금 괜찮아질 것 같아요. 여기가 약간 이제 그 계곡, 계곡처럼 돼 있는 곳이라서 아, 안개가 아주 짙하게 끼는데, 와, 정말 멋집니다. 지금 멀리 산 운해가, 운해가 보이는데 <laughs> 이제 왔다. 오, 이제 벗어났습니다. 잘 보이죠? 이 시간이 무슨 시간인데 <laughs> 아침 일과를 시작하는 하루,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웅님, 재영웅님, 최형종님. 뭐 한꺼번에. 아, 아니에요. 이제 여기는 그 앞에 저기 가는 트럭처럼, 그러니까 한국에서 뭐라, 그걸, 이걸 뭐라 그럽니까? 냉, 그, 그 냉, 그 냉동차라 그래요? 어, 냉동차라 그래요, 한국에서. 어, 이제 그런 형태로 다 돼 있어요. 이제. 아, 어서오세요, 장군님. 아, 아름다운 아팔레치안 산맥의 봄의 아침입니다. 해가 오르면서 지금 안개가 좀 걷히면서, 어, 더 멋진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네요.
오늘은 이십사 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이고요. 지금은 지금 이제 막 그 여기 weigh station이 하나 나와요. <laughs> 와, 막 개, 개, 개 잡아온 거예요. 개 풀이게. 개뿔도 구경 못했죠, 가서. 닭다리만 다 뺏기고 왔을 것 같은데. 아, 여기는 이제 weigh station이 일요일이면은 무조건 닫혀 있습니다. 토요일도 닫혀 있고. 아이, 개 잡으러 갔다가 개, 개 구경도 못하고 왔나봐. 이게 뭐, 뭐, 개, 개가 어디 있어요? 보여줘야지 이걸 믿지. 닭다리만 다 줬지 뭐. 예, 지금도 지금 안개가 자꾸 끼어가지고 조금 낮은 지역에는 지금 안개가 그대로 있고요. <laughs> 아니, 개, 요즘 개들이 얼마나 똑똑한데 그 나 잡아라 그거 이제 닭다리 가지고 되겠어요? 걔네들도 닭다리 실컷 먹어가지고는 이제 닭, 뭐야, 닭다리 안 먹습니다. 최소한 소갈비 정도는 가지고 가야지. 뭐 왕복 여덟 시간 뭐 driving 했으면 됐죠 뭐. 개 잡으러 갔다가 개 뿔도, 뿔도 구경도 못하고 왔답니다.
자, 이제 깨끗한 안개가 걷혀있는 애팔라치안 산맥입니다. 여기는 완전히 여기도 이제 봄이 왔어요. 해발이 상당히 높은데, 예, 안전운전 하시고요, 형정님. 집중하십시오. <laughs> 애팔라치안 산맥에 있는 두 번째 터널을 이제 통과할 겁니다. 어제 이제 첫 번째 터널을 지나와 가지고 이제 버지니아로 들어왔어요. 그 터널이 첫 번째 터널은 웨스트 버지니아고, 여기가 이제, 이제 여기는 이제 National Forest라고 그 국립 그 산림원인가 이제 그런 건데, 이름이.